핸드폰 압수수색 하면 기간 적혀있는 범위만 포렌식해서 보나요?
요거 <laughs> 질문의 어떤 의도가 빤히 보이긴 하는데, 근데 결국 다 봐요. 왜냐면은 포렌식을 하는 그 이유가 있긴 있죠. 어떠어떠한 죄명에 대해서 혐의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데, 근데 포렌식을 쫙 하다 보면은 어떤 경우에는 증거를 쓰려고 했던 그 죄명 말고 다른 범죄의 증거들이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당연히 이제 질문하신 분이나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완전 다른 사건인데 이거를 왜 압수합니까? 라고 하지만 다시 영장 받으면 돼요. <laughs> 지금 포렌식 하는 과정에서 원래는 우리 지금 A죄 때문에 수사하고 있었는데 핸드폰 뒤져보다 보니까 B죄의 증거가 나오네? 그럼 이 B죄에 대해서 다시 법원에 영장 받으면은 포렌식 하다가 나온 약간 <laughs> 덤, 이 월척도 똑같이 다 증거를 쓸 수 있습니다. 오히려 B죄가 나왔는데 근데 아, 이건 A죄가 아니네요 하면서 못 본 척 넘어가는 게 그게 더 웃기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딱 그거에 대해서만 볼 수 있고 다른 거는 보면 안 되고 봐도 못 본 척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렇지 않습니다.